어디?
예? 어 이제 가슴이랑 팔에 가슴이랑 팔에 유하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뭐?
일단은 영상 보시자마자 정말 깜짝 놀라신 분들이 많을 텐데 제가 문신을 했습니다. 가 아니고 이제 그 유튜브 빡성민 형님 채널에서 이제 컨텐츠 중인 스트리머들 몸에다가 타투 그려주기 컨텐츠에 제가 또 게스트로 나갔었거든요.
음.
근데 이제 게스트로 나가가지고 코너 맥그리거의 문신을 한번 받아봤었습니다. 이건 뭐 물론 펜으로 그린 거고요.
저도 받아도 되나요?
응?
저도 그 컨텐츠
예. 당신 왜요?
아, 그냥 하고 싶었어요.
아, 아무튼 진짜 근데 이게 여러분들 어, 실제 타투와 느낌이 굉장히 비슷해요. 이제 와이프는 당연히 저와 이제, 이제 알고 있는 상태라서 안 통했고 안 통, 뭐 할 수가 없었고요. 몰카 같은 거를.
제가 눈치가 좀 빨라서 당연히 이렇게 지워봤을 거라서 저한테는 안 하고.
예. 음. 음. 예. 하지만 그래도 그냥 지우기엔 조금 아까워서 뭐라도 해보고자 우리 또 하임이와 그리고 또 장모님은 또 이제 다를 거라고 생각이 돼서 과연 하임이의 반응은 어떨지 한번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근데 만약에 엄마가 진짜 쌍욕해도 상처받지 않기 약속.
네. 아, 그 정도야? 어머니한테는 예능이었고 약간 다큐멘터리.
그리고 엄마가 또 어른이니까 옛, 옛날 사람이고 좀 이렇게 고지식한 면이 있어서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어. 어, 어, 그치. 어, 어. 음. 어. 근데 여러분들 어머니가 장모님이 이제 저 평소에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. 어. 그래- 아 그리고 이게 지금 조금 지워졌어요. 그 저 이게 전날에 받았던 건데 빨리 찍고 저도 샤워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바로 찍으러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러면 장모님 집에서 만나요. 자 여러분들 이제 장모님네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. 어 약간 좀 결혼 허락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좀 뭔가 처음 볼 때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이 살짝 듭니다. 아, 바로 한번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.
Hi.
어?
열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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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!
너무
여기 왜?
열어!
야, 얘 좀 봐.
열어!
오줌 싸라.
어, 산다, 산다, 산다.
누구야? 누구야? 아니 엄마 일로 와야 돼. 엄마 찍는 거야.
왜?
우리가 뭐 보여줄 게 있거든.
아, 요롱, 잠깐만, 요롱. 드, 드릴 말씀이.
어디 하임이?
아니,
아니 저 이제 옆에 앉아.
여기? 아, 나 꼬리 뭐 미리 전화 좀 주지. 아, 진짜.
아니, 이제, 뭐, 다름이 아니고, 이제, 샛별이한테는 이제 허락을 맡아가지고, 예, 이제 맡아가지고.
아, 진짜 뭐?
근데 제가 옛날부터 문신을 되게 하고 싶어 했거든요. 그래서
어디?
예? 어 이제 가슴이랑 팔에 가슴이랑 팔에 그래서 했어요.
뭐? 뭐?
예? 했어요.
어머 어머.
아니, 가슴도 이제 조금 하고 가슴
어머 어머 어머.
해가지고
어머 어떻게 어떻게 어머 어머.
해가지고 아 그래서 이-
이거 어떻게 한 거야?
이 문신이라는 거야 문신.
인상도 이런데 이거를 하면
제가 어머니 어머니한테 원래 허락 받고 하려 그랬는데
다 하고 와서 말하면 어떡해?
아 죄송합니다.
미쳤어 미쳤어 미쳤어.
이 조금 다시 가가지고 색깔 다시
아 그만해. 이거 지우는 것도 엄청 돈 많이 든다는데. 아,
네.
넌 왜 이걸 하라 그래?
저거
하고 싶다고 해서.
근데 도깨비가 좀 이쁘지 않아요?
엄마, 엄마, 엄마.
어, 이 도깨비가.
아빠가 저거.
아니 왜 갑자기 문신을 해?
저거 어때?
아 원래 하고 싶어 했었는데 아는 형이 해주신다 그래가지고
아빠 어때? 어, 어때? 아빠 멋있어 안 멋있어? 안 멋있어?
지우는 데는 돈 더 든다던데.
엄마 마스크 받아.
아니 뭐 이렇게 살아야지 뭐.
아빠 멋있어 안 멋있어? 하임아, 아빠 멋있어 안 멋있어?
맛있어.
뭐가 멋있어?
아빠 멋있어 아이마?
응.
안 멋있어.
이거 멋있어? 아빠 이거 주세요 그럼 멋있어?
아 진짜 미치겠다.
아빠 여기 뱀파이어 있지 아이마?
하임아 이거 뭐야?
왜 여기 뱀파이어 있어? 뱀파이어가 이렇게 물어져 있어?
응.
어 어때?
멋있어?
아빠 지워요 그래. 아 왜? 아
아 우시는 거 아니죠?
짜증나서 그래 짜증나서.
어, 우는 거야?
아니요.
어, 우는 거 같은데? 어?
아니라고.
어, 눈에 눈물이 맺혔는데 지금?
아니 왜?
그러면 자기야 지워야겠다.
돈 더 든다며?
자기야 갖고 와. 좀 지워주세요.
이걸로 지워져?
문신 원래 이렇게 지울 수 있어요.
이게?
예.
에이 진짜 진짜 그냥 아 이거 가짜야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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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
한지마도 돼.
응.
지워야지.
지워야.
오, 하이민 아빠가 문신한 게 좋아요?
오.
진짜?
아,
그거 펜으로 그린 거야 다.
아빠한테 물어봐봐. 엄마 해도 되냐고.
엄마 해도 돼, 아빠 저요?
응.
안 돼, 하임아.
진, 진짜로 하면 안 될까요?
아, 진짜. 하면 안 돼.
이건 진짜예요, 어머니.
아빠.
이건 안 지워져요.
어, 어.
아빠처럼 엄마를 이렇게 해도 돼?
오, 하임이 엄마 했으면 좋겠어?
하임아, 이거 안 돼.
멋있어, 하임아? 하임아 멋있어?
해도 돼.
이거는 하면 안 되는 거야.
해도 돼.
하임아, 나중에 하임이가 크면 알 거야. 지금은 안 돼. 그럼 너한테 해줄게. 너한테 해줄게. 봐봐.
자, 그러면 여러분들, 어, 저희 몰래카메라 대 성공!
성공! 예!
에이, 진짜.